이틀 밥을 거부하다가 다시 잘 먹고 있어요. 김을 그래 처음 사왔는데 처음엔 김도 거부하더니 지금 <laughs> 김을 완전 잘 먹어. 한 장을 그냥 눈 깜짝할 새가 없었어. 처음 먹어보는 김. 아기 김이라 준비가 하나도 안 된 거야. <laughs> 다시 밥을 잘 먹게 돼서 너무 기뻐요. 눈물 날 뻔했어요. 그냥 슈퍼에서 급한 대로 있는 걸로 샀어. 반. 맛있어? 응, 다행히도 잘 먹어요. 아! 아이고 잘 먹네. 처음으로 신발을 한번 제대로 된 신발 들어왔죠.
그거 어딨노?
엄마가 사준 청 반바지도 있고요. 자세 봐라. 역시. 클로즈. 엄마 봐봐. 까꿍. 직접 드시는 아기. 야.
드시고요. 에비크림 크로켓은 타르 소스에 찍어 드세요.
네.
먹고. 오늘 왠지
야, 반 이상이 애들 태워들지.
아, 밥이 그렇게 밑에 있구나. 난 밥은 어디지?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냠냠냠, 냠냠냠냠. 여기는 여기뿐만이 아니라 에어컨을 진짜 빵빵하게 틀어준다, 이 쇼핑몰. 그래서 고민을 좀 해.
아, 나름도 희한한.
네. 맛있어? 맛있어 보여. 생맥을 내가 이렇게 땡긴 건 진짜 오랜만이라고. 거의 일본에서 빼고는 없다고. 쭈루 짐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쭈루 씨께서는 뭐 하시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르포야, 르포. 어? 가습기를 <laughs> 강타하려다 딱 걸렸어요. 아니에요. 쭈루 돌잔치를 하러 갑니다. 나는 엄마. 이렇게 엄마만 특별하게 이렇게 입었고. 왜?
나가서 문 열고.
승까리 승까리 승까리. 이거 줄게.
완전 잘 찍는데, 어? 난 안 가리나요?
좀 가려요. 근데 많이는 안 가리더라고.
긴장했어? 긴장했어?
괜찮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긴장했어?
저 인상이 험상궂어.
<laughs> 인상 좀 쓰지 말고.
<laughs> 어?
때리보는 거.
엄마 여기 있네.
있잖아. 엄마 여기 있네.
어? 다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살짝.
아, 이뻐라.
하는 것도 있고. 와, 머리 너무 이쁘게.
아우, 이쁘게 잘랐네.
우와.
칼각.
애기 보실 거예요? 애기 보실 거예요? 애기한테 뽀뽀도 살짝. <laughs> 이쪽으로.
좋으신데요? 쭈루쭈루, 쭈루쭈루쭈루.
우리 어머니 그 앉으실 때. 이거 뭐야?
우와, 이뻐라.
아, 우와, 우리 쭈루.
와, 듬직하다.
우리 쭈루 봐라.
어이, 잘 산다.
좋아요.
제 까꿍이 안 먹혀, 지금.
잘 안.
<laughs> 까꿍이 뭐예요?
장난감도 별로 안 좋아.
역시. 쭈루쭈루쭈루쭈루. 아, 귀여워.
다시 갈까?
야, 웃기만 웃으면 괜찮대.
다시 갈까? 자, 이쁘다. 다시 아까 찍었잖아.
무거워서 그래.
아까. 좋아요. 좋아요. 계속 들고 계세요. 한번 다시 들고.
계속 못 들어.
마지막, 마지막. 웃는다. 우와, 이뻐요.
우와, 얼마나 힘든데요.
다시 한 번만.
오빠 한복.
어?
애기 한복 좀.
한복. 한복을 입으시리라.
내 유튜브가 더 중요해.
한복을 한복 주세요.
보통은 오빠가 아니라.
에이, 못 자겠노, 못 자겠노, 마. 에이, 짠난다. 에이, 짠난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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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말로.
땡깡 부리네. 오늘 왜 이러냐는 거지? 지금 밖에 사진 엄청 찍고 와가지고.
에이, 에이.
너무 잘생겼네.
야, 오늘 니 혼자 남자야.
아, 네네네.
지금 이제 다 입히셨나요?
다 입히셨나요?
아, 이게 제일 안 가는데.
사진 촬영합시다.
아까는 안 보더니 지금 누나
그 애가 사회생활 일찍 시작해가지고 의젓하네.
자, 이거 뭐예요?
어린이집 다니잖아.
어머니 앉으시면 돼요.
벌써.
하나,
힘들다고. 나 못 키워. 너무 힘들어.
좋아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이쁘다.
아들! 아들!
어머, 너무 귀엽다.
우리 어머니 여기 한 번만.
어, 진짜 잘한다.
그래? 이제 잘하는 거야?
오.
너무 잘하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째려봐.
째려봐.
어머.
늙은 사람은 더 싫어해.
절대 안 웃어.
째려봐.
누나, 이쁜 누나야. 너 진짜 웃긴다. 이쁜 누나야. 여기.
언니 애기 잘 보는데.
이거 잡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글쎄. 돈. 돈.
그러면 우리 어머님은 안 물어봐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쭤볼게요. 우리 어머님은 혹시 어떤 거? 돈이요. 엄마 아빠의 바람대로 돈을 잡을지. 자, 그럼 우리 저희 다 같이 큰 소리로.
잡고 있어야지. 잡고 있어야지. 엄마 케어 잘하고 아까도 들었지? 저 안고 찍는 건 덜 할게요. <laughs> 엄마 많이 힘드니까 많이 도와주고 건강하게 그렇게 옆에 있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부자 돼. 그래, 아, 엄마가 됐어.
잡았으니까 우리 돈 벌어서 우리 나중에 엄마 아빠 잘 모셔야 돼.
그래.
사랑해.
아빠
귀여워. 자, 그러면 우리 참석해주신 손님분들께 우리 감사 인사 말씀이요. 우리 아버님께 부탁드려볼게요.
네.
예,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하여튼 뭐 엄마 아빠가 다 늙었지만 열심히 잘 키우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어머, 어머.
어이구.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엄마 영상.
어이구. 감사합니다.
네, 차례차례 주세요. 팬레터야.
가야겠다.
아이, 고맙습니다, 이모.
아, 감사합니다. 어이구, 잘 받는데. <laughs> 자, 잘 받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 엄마 주려고. 아이고.
어이구, 여름 확인까지.
확인도 하시고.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 받는다. 잘 들어보고.
네 핸드폰 어딨지?
우야, 우야.
왜 너 먹을 거 아니야.
아.
먹을 거 맘마 먹을 거야.
먹을 거만 아빠가 오늘 진짜.
맘마 먹을 거
일식만요? 간식까지. 저녁 걱정이야 항상.
저녁까지.
이거 치워.
그래도 자랑스럽게 아들.
감사합니다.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짠. <laughs> 신의 영역인데.
이제 배 좀 불러.
신의 영역이 없어졌어.
그러니까.
배 좀 불러.
아빠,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이 누나도 좋고.
이게 누구 아들이고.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 저랬는데 우리.
야, 너 이렇게 푹 뻗으면.